예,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영광이고요. 또 아까 저희 어, 총무이사님, 어, 저기 언론 홍보이사님께서 어떻게 보면 종적인 이제 수렵 채집 시대부터 이제 당뇨병의 어떤 기원에 대해 말씀을 주셨다면, 저는 조금 이제 횡적인 얘기들, 현재에 대한 또 미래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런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네 가지 카테고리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당뇨병 환자를 네 세션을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에 한 사 일 정도 환자를 보고 있는데, 어, 점점점 진료실의 풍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혈당 수첩을 손으로 수기로 기록해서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손끝에 피를 내는 채혈 혈당기로 잰 그 기록들을 혈당 수첩에 적어 오시거나, 또 피를 뽑아서 당화혈색소라는 검사를 해서 이제 환자의 상태를 보고 약을 처방하는 그런 시대였다면, 이제 제, 용, 제 환자분 중에 한 삼분의 일은 어, 이런 것이 아니라 어, 몸에 착용하고 있는 연속혈당 측정기라든지, 그 다음에 인슐린 펌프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곡선이 난무하는 데이터들을 해석해야만 환자를 볼 수 있는 그런 진료실의 어떤 풍경들이 많이 달라졌다. 제가 어, 저희 이사장님께 이제 저는 사실 제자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시고 선생님께 배울 때랑은 너무 달라진 진료실 풍경인 것 같습니다. 작년이 인슐린 발견 백 주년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슐린이 발견되면서 당뇨병이라는 병의 존재가 밝혀지고, 그리고 이제 치료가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백 주년을 맞은 지금 이제 앞으로 백 주년, 백 년을 우리가 바라보면 어, 감히 당뇨병 관리의 대전환 시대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당뇨병 관리의 어떤 트렌드를 보면 첫 번째는 전인적 접근입니다. 환자의 어떤 혈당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 주셨던 지질, 혈압, 그 다음에 환자의 어떤 수면이나 정신 건강도 우리가 환자를 케어하는 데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개별화입니다. 어, 환자마다 어떤 요인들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을 맞춤으로 우리가 영향하고 어, 치료하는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거기에 기반하는 것은 데이터와 여러 가지 새로운 어떤 기술들이 어, 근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고도화가 문제입니다. 연속혈당 측정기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자동 인슐린 주입기 같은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어떤 테크놀로지들이 우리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그런 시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당뇨병 관리는 아주 많은 부분이 바뀔 것 같습니다. 아까도 이제 남녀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저희 당뇨병 학회에서 주목하고 있는 또 하나의 사실은 아까 말씀 주셨던 삼공사공 세대의 당뇨병 관리입니다.
어, 이 데이터는 어, 진단 후에 육 개월 이내 병원에 방문하는 비율의 어떤 데이터인데, 보시면 삼, 사십 대가 당뇨병을 진단받고 나서 육 개월 이내 병원에 방문하는 비율이 채 삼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 삼십 대의 경우에는 오분의 일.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어, 뭐 직장 때문에 아니면 낙인 효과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병원에 접근하는 그런 비율들이 아주 낮다는 것이 문제가 되겠고요. 또 삼공사공 당뇨병 환자가 전체 당뇨병 중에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들의 혈당의 상태를 보면 모든 연령 대비해서 가장 높은 당화혈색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 즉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거나 잘 관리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치료 지속률이 잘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어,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들은 이제 위에서부터 연령이 높은 때인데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두 그래프가 삼, 사십 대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사십 대는 오십구 퍼센트, 삼십 대는 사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치료를 지속하지 않는다. 치료를 시작하더라도 중단하는 비율이 아주 높다는 거, 아니, 낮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관리가 잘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 이런 부분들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뭐 젊은 세대들이 또는 뭐 요즘은 뭐 당연히 여러 가지 이제, 어, 검색 엔진이라든지 검색 사이트에서 많이 이렇게 찾아보시거든요. 환자분들도 저한테 물어보시고, 당뇨병을 제가 이제 그냥 모 사이트에 쳐봤습니다. 여기 뭐 경쟁사도 계시지만, 예, 초록색 창에다가 당뇨병을 쳐보니까, 어, 당뇨병 환자분이 이렇게 질문을 올리셨습니다. 당뇨병 환자 혈당 수치가 정상이냐? 일형 당뇨병을 할머니가 앓고 계신데 식후 혈당이 이백팔십오인데 수면 두 시간 전에 인슐린 좀 투여하고 뭐 지금 해보니까 백인다, 백이 되었다, 정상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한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백이시면 공복시 혈당이 아니냐. 분명히 지금 밥 먹고 나서 <laughs> 주사를 맞으셨는데 여기서 왜 갑자기 공복 혈당이 나오시는지 모르겠고, 근데, 근데 수치가 약간 높대요. 근데 일형 당뇨병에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서 당뇨가 되셨다는데 정상이 아니라고 이 정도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쭉 광고가 뜨면, 예, 여주, 뭐 랑-, 링곤베리, 최근에는 바나나, 뭐 잎 이런 것들이 많이 뜨는데 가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분명히 병원에 방문하시고 병원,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대중적으로는 잘못된 정보들이 어떻게 보면 만연하고 있고, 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의료 외적인 산업들에 대한 부분들이 큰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조사했던 차-, 통계 자료인데요. 당뇨병 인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당화혈색소를 인지하고 있느냐. 당화혈색소라는 것은 여기 계신 분들은 뭐 거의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만, 알고 있다는 비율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고, 공복이 뭐냐, 당화혈색소가 뭐냐, 차이가 있-, 뭔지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런 어떻게 보면 당뇨병에 대한 환자도 많고 지식도 만연한데 과연 이게 올바른 지식이냐, 그 다음에 이게 적절히 잘 전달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재고를 해야 되겠다. 사실 정보는 많습니다. 저희 학회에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어 여러 가지 보건복지부도 그렇고 지식을 모아놓은 사이트들이 있는데 제가 몇 군데 들어가 보니까 정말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것이 접근하기가 힘들다는 부분들도 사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민간으로 합동으로 저희가 어떻게 올바른 정보들을 인증할 수 있는 그런 제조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그 다음에 결국에는 그런 인증이라는 것이 근거에 기반해야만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우리가 잘 검증하고 지식 정보를 창출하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한 올바른 근거가 창출이 필요하겠고, 이 부분은 정부와 또 학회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기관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사용자 중심의 정보 전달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도 뭐 그런 사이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걸 새로 만들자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어떻게 나르느냐, 어떻게 접근시키느냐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고려가 되어야 되겠고, 특히 젊은 층에서 많이 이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영상이나 쇼츠나, 사실 뭐 이진환 기자님께서 이렇게 막 쇼츠를 많이 올리시는데 상당히 바이럴이 많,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부분에 고민을 많이 했으면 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당뇨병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당뇨병 치료제 처방 규모가 어, 이천십구 년부터 거의 일조를 넘어섰습니다. 예, 아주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고요. 이것이 환자가 많이 늘어서, 그다음에 약제가 많아져서, 약제가 고가가 되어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어쨌건 간에 현재 지금 일억 일조 오천에 달하는 처방 치료 규모에 비해서 부끄럽게도 저희 당뇨병 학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혈당 관리는 답보 상태이다. 저희가 이천십삼 년 십 년간의 어떤 혈당 관리 상태를 어, 모니터링 해보니까 저희가 당화혈색소는 사실 육 점 오 퍼센트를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칠 퍼센트 미만으로 조절되는 환자의 비율이 크게 줄어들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약제는 처방이 많아지고 치료는 좋아지는데 왜 혈당 관리는 잘 되지 않느냐? 여러 가지 뭐 의사가 잘못해서, 환자가 잘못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분석이 필요하고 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저희가 늘 해오던 얘기는 결국에는 당뇨병이 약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 정부는 상당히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어, 칠십 년대부터 정부와 또 우리 여러 가지 기관들에서 선도적으로 만성질환 관리를 해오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들었고 제시해 오셨고, 여기 계시지만 보건복지부에서 주도적으로 이런 만성질환 관리에 대한 여러 가지 모형들을 실험하고 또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일 차 의료 만성질환 관리 시범 사업이 이제 본 사업으로 넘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어떻게 환자를 관리하고 교육하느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많은 환자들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어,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학회에서는 쭉 이제 얘기해온 부분이 상담료에 대한 부분을 좀 현실화해달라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뭐 제가 따로 얘기 드리지 않아도 언론이나 또 여기 담당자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이십 년 전에 새로 이제 그때 만들어졌던 제도가 있습니다. 인정 비급여 형태로 교육비가 산정이 돼 있고요. 다른 질환과 마찬가지로 단지 이제 비급여이다라는 부분이 있고, 다른 기관보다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직역이 모여서 기, 어, 저희가 해야 된다는 부분이 애로가 있습니다만, 이런 행위 비급여로 교육 상담료가 지금 정해져 있는데, 어, 아직은 현재 제도로 상으로는 일 회 비용을 산정하고 사실은 반복적인 교육에 포함시켜서 이제 일 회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현실화가 필요한 시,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아까도 뭐 맥락과 마찬가지입니다만 수진자 중심, 이제 정보가 많지만 이걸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첫 번째 저희가 어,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 개별화와 고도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아, 말씀드렸지만 이 당뇨병이 이제 약물 이전에는 우리가 당뇨 교실이라고 해서요, 각 대학병원이나 병원에서 뭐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뭐 당뇨 뷔페, 조식회 또는 뭐 당뇨 교육이라고 해서 집단으로 교육하는 그런 형태의 어떤 교육 방법이 어, 주도였다면, 이제는 현실적으로 뭐 비대면 또 개별화 이런 시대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그냥 강의식으로 일방적으로 강의했던 그런 교육 시스템만으로는 저희가 이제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사실이고요. 또 말씀드렸지만 뭐 수첩이라든지 주사법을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확장되고 늘어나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새로운 테크놀로지들이 도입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용한 어떤 교육, 새로운 교육 제도, 새로운 교육 방법을 우리가 재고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저희 쪽에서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조금 더 원활하게 할 것인지에 대한 재고가 이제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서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당뇨병이라는 병 자체가 워낙 큰 카테고리에 묶여 있습니다. 예, 저도 남자이고 뭐 예를 들면 조인성도 남자니까 똑같은 남자다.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당뇨병도 똑같은 당뇨병은 아닙니다. 칠십삼 세 남자분이 공복혈당 백이십오로 왔지만 어떤 분은 당뇨병 진단받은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았고 조절도 잘 되고 합병증도 없는 반면에 또 어떤 분은 이십 년 동안 진단을 받으시고 관리를 해오셨지만 어, 불행하게도 혈액투석을 받거나 당뇨발로 무릎 절단을 받으시는, 또 하루에 주사를 네 번 맞으셔야 되는 분도 있습니다. 이 환자분들 똑같이 당뇨병이라고 해서 똑같이 관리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저희가 학회에서 제, 자꾸 이제 췌도 부전이라는 얘기를 자꾸 드렸는데, 우리가 어떤 장기의 어떤 기능이 떨어진 걸 부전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뭐 심부전, 말기 신부전, 간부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병들의 특징은 기능을 잃어버려서 비가역적인 상태가 됐을 때는 장기를 새로 갈아 끼우거나 다른 방법으로 대체를 해야 되는 그런 병들을 의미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췌장 안에 아주 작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췌도란 세포에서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는데, 그 일 퍼센트가 망가지는 병이 바로 췌도 부전이라고 저희는 감히 명명하고 싶고, 그 이유는 췌도가 부전되면 결국에는 인공 췌장기, 뭐 인슐린 펌프라든지 췌도, 췌장 이식 같은 병, 방법을 하지 않고는 어, 이분들이 혈당 조절을 할 수 없고 혈당이 고혈당으로 위험한 상황에 빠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얘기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이유가 결국에는 맥락이 당뇨병도 중증도에 따라 나누어서 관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만성질환 관리 제도가 잘 되어 있지만 어떻게 보면 혈당 상태가 비교적 양호하고 약물이나 인슐린 요법이 필요하지 않은 환자들을 위한 그런 정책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대학병원이나 아니면은 또 많이 만나는 환자들 중에 최근에 이 생, 그 우리가 여명이 길어지면서 당뇨병 환자들도 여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중증이나 난치에 해당하는 당뇨병 환자들의 비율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을 포커스한 그런 관리 전략, 세심한 관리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네 가지 카테고리에 있는 환자들의 어떤 상태를 우리가 혈당 상태라든지 합병증의 개수라든지 인슐린 분비되는 정도, 이걸 어떻게 보느냐, 결국에는 인슐린을 많이 맞아야 되는 환자이냐 아니냐, 비용이 많이 들겠죠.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겠고, 뭐 우리가 암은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가 있는 것처럼 당뇨병도 사 기가 있다. 그렇게 저희는 학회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게 어, 당신의 얘기냐? 아닙니다. 어, 저희가 국가 어, 건보공단 데이터를 칠 년간 추적했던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이형 당뇨병과 일형 당뇨병, 사실 혈당이 그 높-, 올라가는 건 똑같지만 그 기본 인슐린이 분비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혈당이 올라가는 건 똑같은데요. 일형 당뇨병 환자들이 더 나쁜 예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망률도 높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 말기 신질환은 무려 어, 세 배나 더 이형 당뇨병에 비해서 더 말기 신질환이 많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형 당뇨병이 그럼 더 나쁜 병이냐? 그렇진 않거든요. 똑같이 혈당이 올라가지만 단지 인슐린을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병이 일형 당뇨병인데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예후가 달라진다는 것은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저희가 이형도 포함시켜서 인슐린 사용자들을 분석해봤는데 마찬가지였습니다. 인슐린 사용자는 이 비사용자에 비해서 약만 먹는 사람에 비해서 사망률이 손해를 많이 보더라. 심근경색도 증가하더라. 그런 데이터가 있어서 과연 이게 병이 달라서 그런 거냐? 그런 건 아닌 것 같다. 관리가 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시-, 시점에서 최근에 여러 가지 좋은 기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 미국 당뇨병 학회 진료 지침에서 이제 제시된 그런, 우리나라 당뇨병 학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연속 혈당 측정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혈당이 좋아진다는 근거들이 너무나 확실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제공되어야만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should be offered. 저는 성문 종합 영어를 공부하던 세대라서 예, should 아주 강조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쨌든 should be offered입니다. 예, 근거가 풍부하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제한적인 사용하고 있다. 왜냐? 인슐린 사용하고 있더라도 일형에서 아직, 물론 이제 이형에도 지금 검, 어, 검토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고 있다. 그런 부분이 허들이 되고 있지 않은가에 대한 부분이 되겠고, 마침 이제, 어, 작년 팔월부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정부에서도 인지하시고 연속혈당 측정기에 대한 관련 정책을 제시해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 필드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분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어, 우리가 revise 돼야 될 부분이 있다, 개정돼야 될 부분이 있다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전문가용, 개인용 현-, 연속혈당 측정 검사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 있는데, 사실은 이 전문가용 혈당 그 측정 검사에 대한 부분이 기술이 워낙 빨리 발전하다 보니까 옛날 기술을 가지고 이 분류를 나눈 것이 좀 제한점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어, 새로운 기기들이 많이 나오고 좋은 기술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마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부에서 조금 더 저희와 함께 얘기를 해서 좀 개선을 할 수 있는 방향, 개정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얘기를 했으면 하는 것이 저희 첫 번째 얘기고요.
두 번째는 어, 인슐린 주입하는 것도 기존의 인슐린을 주사 여러 번 하는 것에 비해서 많이 편해졌습니다. 인슐린 펌프가 아까 말씀드렸던 펌, 씨지엠, 연속혈당 측정기랑 연동이 되면서 저혈당도 막아주고 혈당이 높을 때는 조금 더 인슐린을 더 많이 주는 아주 좋은 기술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연속혈당 측정기와 연동된 인슐린 펜, 스마트 인슐린 펜 같은 것들이 출시가 되어서 이것들도 역시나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빠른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서는 late adopter입니다. 부끄럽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시되었던 이 M사의 미니메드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이 기계는 저혈당이 오면 미리 막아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인슐린을 더 주는 아주 좋은 기계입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을 조금 더 정밀하게 할 수 있는 기계인데요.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본과 미국, 우리나라에 동시에 예, 런칭이 됐는데 어, 지금 돌아보니까 일본이 팔천팔백 명을 사용하는 데 비해서 우리나라는 백이십 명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고가의 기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제도적으로 보안, 어, 요양비에서 지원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낮습니다. 차이를 조금 저희가 봤더니 어, 일본은 렌탈도 해주고 대여료도 받고 여러 가지 교육 관리료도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나라는 좀 제도적으로 전무하다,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어, 이렇게 좋다는데 왜 사용하지 않을까? 저희가 간단하게 분석을 드리면 첫 번째는 치료 교육 수가의 부분에 있어서 조금 비현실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절차의 불편성이 이런 것들을 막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작년에 어, 우리가 이제 심전도 검사라 그래서 장기 심전도 검사라 해서 이 주간까지 심전도를 할 수 있는 기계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수가를 산정을 받았는데요. 보험 수가를 보시면은 시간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시간이 길수록 어, 이렇게 보험 수가가 이렇게 차별화되어 있는데요. 비슷한 기계인데 이상하게 저희는 전문가용 개인용으로 나누고 이걸 얼마나 썼느냐에 대한 고려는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재고가 필요하지 않나. 왜 그러냐면 장기 심전도 검사는 일회성이지만 연속혈당 검사는 사실 환자분들이 계속 써야만 하는 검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어떤 제도적인 새로 세심한 어, 재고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먼저 말씀 하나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이제 저를 포함한 전국의 어, 여덟 개 병원이 함께 연구했던 연구인데, 그냥 손끝만 찔러서 영, 그 혈당 관리하는 하루에 네 번 인슐린 맞는 사람이랑 어, 연속혈당 측정기를 차고 그냥 관리하는 사람이랑 연속혈당기를 차고 저희가 열심히 교육했던 사람이랑 비교했던 연구가 있습니다.
세 그룹을 나눠보니까 저희가 어, 차기만 해도 혈당이 떨어집니다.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이제 혈당이 떨어지는데요. 저희가 열심히 영-, 그 교육을 했더니 무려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집니다. 저희가 보통 당뇨병 약제를 가지고 했던 여러 가지 임상 연구에서 영, 대부분의 약제들이 영 점 오 퍼센트 내외를 떨어뜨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약을 또 더 주지도 않았는데도 교육 열심히 했더니 혈당이 더 조절이 잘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참여하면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평균 세 시간 이상을 저희가 연구, 그 교-, 교육을 했었습니다. 사실 그 정도를 해야지 환자의 이해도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그런, 어, 내용의 연구 결과가 되겠는데요. 사실 이 세 시간 동안 교육을 한다, 한 사람당, 어, 우리 대학병원에서는 사실 연구라서 그렇지 실제적으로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 도대체 어떤 교육을 해야 되냐? 예, 저희가 인슐린 맞는 당뇨병 환자가 알아야 될 지식인데요. 지금 혈당이 얼마일 때 탄수화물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탄수화물 양을 계산한 것을 나의 탄수화물 계수를 이용해서 용량을 찾아야 되고, 또 얼마 맞으면 얼마 떨어진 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 지금 다섯 가지 단계를 다 알아야지만 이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용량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약제는 먹으면 그만인데요. 인슐린은 몇 단위 맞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고혈압 약처럼 한 알 먹으면 두 알 먹으면 세 알 먹으면이 아니라 인슐린은 몇 단위 맞아야 되냐도 중요한데, 그 몇 단위 맞는 것에 대한 지식이 이만큼 필요한데 사실은 어, 죄송하지만 이에 대한 수가는 없습니다. 의료진은 굳이 이 어려운 과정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저도 환자가 이런 환자가 오면요, 신이 나서 떠드는데 제 뒤에 있는 환자들이, 어, 아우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점점 쉬운 방법을 찾게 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절차의 불편함입니다. 어, 우리가 내시경을 받을 때 내시경 조직 검사하는 철사를 사와서 선생님한테 드리나요? 그렇진 않거든요. 그리고 내시경을 할 때 수가를 선생님이 못 받나요? 그렇진 않은데 지금 현재 제도상으로는 비유를 들자면 이 모든 것은 환자가 사와서 환자가 달아야 됩니다. 의사가 이거를 뭐 다세요 마세요, 이 기기를 쓰세요 마세요 하지 할 수가 없습니다. 행위 수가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한 부분도 보상이 없습니다. 요양비입니다. 근데 요양비라는 게 뭐냐? 요양비는 환자가 공단에다 청구하고 환급받는 그런 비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뒤에 말씀 주시겠지만 일형 당뇨병 환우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절차가 너무 좀 복잡하고, 만약 이형까지 이게 재료 이게 확대가 된다면 공단 업무가 마비가 될 것이다라는 정도까지 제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요양비로 분류되어 있는 것들이 돼 있기 때문에 원내 처방이 안 되니 더 복잡한 절차로 간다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런 수급률 저하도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유를 들면 내시경 재료나 복막 투석액은 병원 안에서 저희가 처방을 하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적은데요. 펌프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현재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함께 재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차 당뇨병 대란, 당뇨병 대란이라고 했는데 저희가 조금 이제는 어, 새로운 음, 자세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용자 중심의 올바른 정보 전달 체계를 함께 구축하고 선별적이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환자들을 저희가 잘 어, 좀 보았으면 좋겠고, 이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활용되기 위해서는 제도적인 어떤 뒷받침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